로얄 아파트가 어저께지?
네.
어저께 입찰이야?
네, 어제.
네.
어저께 60 몇 개가 있었지?
62개.
62개.
네.
네, 정확히.
그리고 월요일 날
음.
하나.
하나.
하나,
하나가 있었지.
네.
다 다른 사건 번호로.
63개. 네네.
근데 그 로얄 아파트가 몇 호였지?
네, 네.
600 몇 호였던 것 같은데?
806호였고요.
806호야?
네네.
음.
근데 그 806호가 최저가가 2,099만 원이었어.
네.
네네.
다른 건 2,600도 있고 300도 있고 하는데 요것만 유던히 2,099 얼마였어?
2000대.
네,
네.
2,096인가?
네,
네.
이렇게 했을 거야.
맞았어요.
그래서 나는 이제 오히려 월요일 거를 우리가 이제 잡을 때 떨어뜨리는 전략으로 갈까를 나는 고민했었잖아.
그쵸. 그 전날까지도 그런 전략도 세우고,
네네.
오히려 사실은 먹을 거면은
이틀.
음,
사실은 여러분들이 로얄 아파트는 우리 협사모에 공개를 했지만
네.
전략을 엄청 많이 수정을 했었어요.
아, 장난 아니었어요.
음.
처음에는 어차피 이거는 60 몇 개가 진행되기 때문에 당연히 그 단독 응찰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는 여건이었고,
음, 많이 있을 것이다. 음,
음.
그래서 생각이 65개를 이거를 도배를 할 때 진짜 밑으로 싹 깔아버리려고 그랬잖아.
음.
음.
얇게, 높게 안
음. 네.
얇게, 얇게.
쓰고
네.
<laughs>
얇게 깔아가지고 반타작만 하자.
복불복. 음, 붙으면 좋고, 안 붙으면 말고.
음.
그렇지. 한 30개만 사지 뭐.
음,
예, 60%라고 그러셨어요.
그랬어요.
그렇지.
음,
그러니까 최저 승률은 난 60은 봤어.
그 정도.
네.
네.
음.
이거는 뭐 눈 감고 질러도 60은 나오는 상황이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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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단독이 많은 수밖에 없었어.
네네.
음.
그렇게 전략을 세웠었지. 그러고 전략을 세우고 하루 이틀 가면서 야, 이거를 그렇게 마음을 가지면은 또 안 될 것 같은 거야.
음,
음.
왜냐면 하나를 낙찰 받으면 한 1,500, 2,000을 벌 수가 있고 들어가는 돈이 다 나올 수밖에 없는 이
음,
그죠.
상황이었어. 그래서 때로는 속으로 생각을 하기를 이거를 떨어지면은 나가는 돈이 없잖아.
음. 또 음.
음.
나가는 돈이 없어.
그냥 버는 것도 없지.
네.
버는 것도 없어.
음,
네.
네.
근데 붙으면
음,
나가는 게 없고.
나가는 돈이 전세 월세나 드리면 한 푼도 나가는 게 없어.
네.
음.
그리고 1,500, 2,000이 벌려.
돈을 벌.
새끼를 달고 들어오는 거지.
네. <laughs>
그러니까 이거를 얇게 깔아서 복불복으로 던질 만한 사안은 아닌 것 같다는 거야.
음,
음.
처음에 이제 부담이 좀 되니까 이거를 복불복으로 가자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음. 네네.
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렇게 지금 보면 동네에 안 좋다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
네.
그러니까 최악의 상황, 우리한테는 최적의 요건이지.
네.
그렇죠.
아마추어 경쟁자들을 떨어뜨리기 좋은 정도의 그 동네 우리가 다 조사해 보면 안 좋게 얘기하잖아.
음, 음, 음.
네.
네.
다 뭐,
듣기 안
그지만은
음,
좋고, 보기 안 좋고.
이 가치 평가로 봤을 때는 이 잠재성, 폭발성이 있는 그 집이야.
음.
이게 가치가 확 오를 수 있어.
부글부글 끓고 있지 않아서. 네네네.
그러니까 이거를 모르면 모를까 딱 아는 입장에서 이거를 재수로 기대하는 건 또 아닌 것 같아.
그런 이제 마음의 갈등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 갈등들을 제가 얘기를 하는 것은 지금 들어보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거나 할 때,
네.
네.
음,
이런 갈등들을 우리도 한다.
음,
음,
똑같이 한다.
한다.
음,
음,
왜냐면 이런 갈등들 별로 안 하고 쉽게 결정하더만 사람들이.
음.
음.
음,
결정을 엄청 고민해서 했어.
몇 날 며칠 뭐 시간 단위로 바꾸면서 이 생각 저 생각 그러면서도 어쨌든 한 코너로 몰고 갔지만 그 몰고 가는 과정에서는 다양한 변수까지 다양한 생각까지 했었죠.
음,
그래서 이제 고민을 엄청 했지 나는
맞아.
네.
솔직히. 근데 이제 나의 고민하는 방식이 어떤 거냐면 오늘 한 10 고민하잖아.
네. 음,
그러면 냅뒀다가 내일 또 10 고민해.
음, 네.
이 쌓는다고.
한 번에 막 고민하지 않고
한 번에 고민을 많이 해봐야 잘 해결도 잘 안 돼.
음,
결론도 안 나고.
그러니까 처음에 가설을 오늘 세우잖아. 그럼
네.
음,
내일 또 다른 관점에서 또 다르게 보여.
음,
그러니까 그 고민을 계단식으로 밟아.
그렇게 하다 보니까
되게 중요한 거야 이거. 실무 팁이야.
네.
생각이 좀 발전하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이 생각만 했었는데 또 이제 내일은
발전하지.
음,
또 다른 관점이 나오고 또 다른 생각이 나면서 이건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그렇지.
뭐 이런 생각까지.
그러니까 오늘 생각했던 거가 강하게 세멘트로 굳어지지 않는 걸 전제해.
음, 네네. 네.
그런 다음에 내일이 또 바뀌어.
음,
음.
그 다음 또 바뀌어. 이게 이제 되게 중요한 그 사고 방식이야 이게.
음.
음, 네.
네.
이대로 안 하면 하수가 돼.